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빠른 합격을 돕기 원하는 단기왕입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이 2021년 12월 31일 오후 10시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앞으로 2시간만 지나면 2022년 새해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새해가 시작되는 이 시기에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합격을 하루라도 더 당길 수 있을까 고민을 했었는데, 오늘 영상은 어떤 공부법이나 그리고 공부를 하는 방향에 대한 그러한 영상이 아니라 생활에 대한 공시생들의 생활 패턴, 습관, 그리고 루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공무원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음 세 가지가 잘 충족이 된다면, 다음 세 가지를 잘 관리를 한다면 이 공무원 시험은 정말 단기간에 합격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 세 가지는 첫 번째로 공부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올바른 공부 방법으로 시행착오 없이 공부를 한다면 공무원 시험은 단기간에 합격이 가능한 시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멘탈 관리입니다. 여러분들은 공무원 공부를 할 때에 이 멘탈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기분, 그리고 감정, 정서, 이러한 멘탈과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을 잘 조정해야 되고 잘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잘못하게 되면 정말 일주일, 2주일 슬럼프에 빠지게 되어서 정말 제대로 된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멘탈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공부법 그리고 멘탈 관리와 함께 정말 중요한 것이 생활 습관, 생활 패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생활 습관을 정말 잘 가져가야지만 우리는 단기간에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 있다라고 제가 공무원 공부를 준비하면서 느꼈습니다. 그래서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열심히 하고자 다짐하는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이 생활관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7가지 생활 원칙을 세우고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 7가지 생활 원칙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제 한 해가 시작되는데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이 생활 원칙을 한번 시도해 보시고 이 생활 원칙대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공부를 하면서 세웠던 첫 번째 원칙은 계획적인 공부를 하자였습니다. 루틴 있는 공부를 하자였습니다. 저는 새벽 1시 반쯤에 잠을 자고 그리고 아침 9시에 늘 일어났습니다. 늘 계획적으로 이 루틴 안에서 저는 생활을 했습니다. 공부가 조금 잘 된다고 해서 새벽 2시, 3시까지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딱 시간을 정해놓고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는 공부를 할 때 굉장히 계획적인 공부를 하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미 공유해드린 6개월간의 저의 학습 스케줄을 아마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것들을 보시면 정말 45분의 그 시간 단위로 제가 계획을 세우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셨을 텐데, 저는 제가 계획을 세운 그대로 정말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세운 그 계획대로 저는 공부를 했습니다. 저의 머릿속에는 내가 내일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지, 내가 이번 주 동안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지, 그리고 다음 달에는 어떠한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계획이 늘 있었습니다. 저는 공부를 하고 하루 일과를 마친 다음에 한 가지 행동을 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다음 날에 해야 될 그 공부의 그 내용들, 그러니까 교재나 문제집 같은 것을 미리 설정을 해놨습니다. 미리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바로 그 문제집 위에 문제집부터 하나씩 꺼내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저는 그렇게 세팅을 하고 잠을 잤습니다. 따라서 내가 내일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지를 오늘 다 생각을 하고 잠을 잤던 것입니다. 이렇게 계획대로 공부를 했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예측 가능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측 가능한 공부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오늘 이 정도의 공부를 할 수 있다 라는 예측이 가능해야 내가 이번 주 동안 어느 정도 공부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한 달 동안 어느 정도의 또 공부를 할 수 있는지가 계획이 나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측 가능한 공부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예측 가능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계획 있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실 때 막무가내로 공부하지 마시고 내가 오늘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되고 내가 이번 주에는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세운 첫 번째 원칙은 계획적인 삶을 살자. 바로 이 원칙이 저의 첫 번째 원칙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운 두 번째 원칙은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계획 세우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기출 공부를 할 때, 기출 해독을 할 때 하루에 몇 문제 정도 공부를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 질문을 들을 때마다 대답하기가 굉장히 곤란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문제수를 기준으로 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계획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쩔 때는 한 50문제를 볼 때가 있고 또 어쩔 때는 150문제를 볼 수 있었을 때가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제가 문제수가 달랐던 이유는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공부를 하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수를 정해놓고 공부를 한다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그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파트에 속한 문제라고 한다면 그 문제수를 채우기 위해서 시간을 사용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어려운 파트를 공부하게 되면 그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시간이 늘어나서 그 분량을 다 공부하는 것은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다른 파트, 다른 과목, 그러니까 계획표 다음 시간에 있었던 그 다음 공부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세워놓은 공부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고 특정 과목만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공부를 할 때, 계획을 세울 때 어떠한 문제의 수에 맞춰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더 좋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 원칙으로 계획을 세울 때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계획을 세운다. 이 두 번째 원칙을 세우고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세 번째로 말씀드릴 저의 공부 원칙은 내가 가장 하기 싫어하는 파트부터 공부하자 였습니다. 내가 정말 계속 미루고 싶은 파트부터, 내가 가장 미루고 싶은 부분부터 공부하자가 저의 세 번째 공부 원칙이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잠을 자기 전에 내일 공부할 것을 다 세팅을 해놓고 저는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제가 한 가지를 더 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저의 책상 위에 영어 단어집을 올려놓는 일이었습니다. 제가 영어 단어집을 책상 위에 올려놓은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영어 단어 공부하는 것을 정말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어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음날 씻고 공부를 할 때 제가 가장 먼저 했던 것이 영어 단어 외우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가장 하기 싫은 것을 가장 먼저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영어 공부를 굉장히 어려워했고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영어 단어 공부뿐만 아니라 영어 독해 공부도 굉장히 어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어 단어 공부를 하고 또 바로 독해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의 학습 스케줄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의 스케줄 가운데 오전에는 영어 과목을 공부하는 걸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영어 공부를 오전에 제가 배치한 이유는 제가 영어 공부를 가장 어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하기 싫은 과목이 영어였기 때문에 가장 먼저 배치를 하였고 가장 먼저 공부를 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원칙은 꼭 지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가장 하기 싫어하는 것, 내가 정말 미루고 싶은 것을 가장 먼저 하자. 이 원칙을 조금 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기 싫어하는 것들, 그것을 계속 계속해서 미루다 보면은 시험 보는 그 순간까지 계속 미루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계속 미루게 되는 것, 바로 이 미루게 되는 것에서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것을 아예 포기하지 않고 계속 뒤로 미뤘다라는 것은 우리 역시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이것을 정말 보기 귀찮고 정말 하기 싫은 그런 파트가 있다면 가장 먼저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러한 원칙을 한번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 번째 원칙으로 제가 정말 하기 싫어하는 것, 미루고 싶은 것을 가장 먼저 하자, 이것을 세 번째 원칙으로 세우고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웠던 네 번째 원칙은 강의 시간에 최대한 집중하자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현장 강의를 듣지 않고 인터넷 강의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인터넷 강의를 많은 분들께서 들으실 텐데 인터넷 강의는 나와 그리고 내 앞에 있는 노트북 안에 있는 선생님, 이 둘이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노트북 안에 있는 선생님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지를 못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감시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양심에 따라서 그 공부 시간을 보내야 하는데 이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반면에 현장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내가 집중을 하지 못할 때 나의 옆 사람을 보면은 내가 다시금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하지만 인터넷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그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은 정말 집중하셔야 합니다. 인터넷 강의를 들을 때 정말 집중하셔야 합니다. 내가 지금 내 주변에는 아무도 없지만 이게 나의 양심에 따라서 내가 봐야 하지만 내가 지금 이것을 보지 않고 다른 짓을 할 때 현장에서는 집중하여서 보는 그런 공시생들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 역시 최대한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지 않고 최대한 집중하여서 공부를 하려고 강의를 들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내가 조금 힘들 때마다 현장에 있는 그런 공시생들을 조금 생각을 했습니다. 그분들은 지금 집중해서 강의를 듣고 있을 텐데 나는 지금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내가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네 번째 저의 원칙은 내가 강의를 들을 때, 내가 이 인터넷 강의를 들을 때 집중하자, 집중해서 강의를 듣자가 저의 네 번째 원칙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록 내가 혼자 공부하지만 내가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감시하진 않지만 내가 스스로 더 집중해야겠다. 현장에 있는 분들은 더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제가 세웠던 원칙은 숙면 시간은 최대한 확보하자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계획을 세울 때 수면 시간 확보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저는 잠을 충분히 자야 집중하여서 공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은 꼭 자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면 시간을 최대한 확보를 하고 오후 시간에 절대 졸지 않았습니다. 제가 의지적으로 몇 번 졸았는지 제가 숫자를 세진 않았지만 거의 공부를 하다가 졸았던 횟수가 3번을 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제가 다른 사람보다 집중력이 있어서라기보다 저는 숙면 시간을 최대한 확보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오후 시간을 버리는 일이 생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오후 2시부터 3시, 4시 바로 그때가 조금 점심시간 지나고 조금 졸릴 수 있는 시간인데 그 시간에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최대한 잠을 잘 잤으면 좋겠고 공부를 하다가 1시, 2시, 3시까지 너무 집중이 잘 돼서 계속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그 생활 밸런스가 깨질 수 있습니다. 새벽 2시, 3시까지 공부가 잘 되었을지라도 자지 않는다면 그날, 다음날 오후 2시, 3시에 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 같은 경우에는 새벽 1시 반에 자서 9시에 일어나는 이렇게 계획적으로 최대한 나에게 맞는 루틴을 찾아서 잠자는 시간은 최대한 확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의 다섯 번째 생활 원칙은 잠을 자는 수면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자. 어느 정도 확보를 한 이후에 공부를 하자. 이것이 저의 다섯 번째 생활 원칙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여섯 번째 생활 원칙은 공부에만 집중하자였습니다. 다른 관심사나 어떠한 인간관계를 조금 내려놓고 내가 공부에만 집중을 하자였습니다. 우리는 사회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신경을 끄고 우리가 공부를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는 관계라는 것도 이미 다 맺어져 있는 상황이고 그런 관계를 다 끊고 공부에만 집중하기는 분명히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걸 꼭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관심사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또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있을까요? 그런 것들을 조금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해외 축구를 보는 것이 굉장히 저의 삶의 즐거움이었습니다. 제가 또 스포츠를 좋아해서 제가 응원하는 야구 경기를 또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저에게 매우 즐거움을 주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공시 생활을 할 때 그 모든 것들을 다 끊었습니다.
너무나 보고 싶을 때도 있었고 그리고 또 쉴 때 그런 것들을 볼 때가 있었지만 저는 최대한 자제하려고 했습니다. 저는 또 제가 공부를 할 때 다른 지역에서 이사를 온 상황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다행히 저에게 얽혀있는 인간관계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된 상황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따라서 제가 집중하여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했지만 여러분들도 그 인간관계에 그 얽혀있는 인간관계를 조금 단순화시키고 그리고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합격을 한 이후에 여러분들의 관심사를 더 사랑할 수 있고 더 즐길 수가 있게 될 것이고 또 많은 친구들과의 관계도 오히려 여러분들이 합격한 이후에 더 좋아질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공부 외에 여러분들이 쏟을 에너지의 통로를 다 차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여섯 번째 생활 원칙은 공부 외에 다른 것에 에너지를 쏟지 말자. 모든 에너지는 이 공무원 공부에 다 쏟자. 바로 이게 저의 여섯 번째 생활 원칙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생활 원칙은 먹는 것을 조심하자 였습니다. 제가 좀 장이 예민하기 때문에 조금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다음날 굉장히 고생을 하는 그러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시 생활을 할 때 굉장히 먹는 것까지 조심을 했습니다. 내가 이 음식을 먹는다면 다음날에 어떠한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는가? 내가 혹시라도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다음날 그 시간들을 버리게 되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먹는 것도 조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하루 이틀 그 시간들이 어쩌면 굉장히 소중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는 그날이 가까이 오면 올수록 하루의 소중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 나에게 일주일만 더 있었더라면, 나에게 3일만 더 있었더라면, 나에게 단 하루만 더 있었더라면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루가 모자란다 라는 마음을 아마 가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이 하루가 여러분들이 식사를 잘못해서, 여러분들이 컨디션 관리를 잘못해서 버린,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하지 못한 바로 그 하루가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공시생활을 할 때 단순히 공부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 그리고 여러분들의 컨디션 관리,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6개월간의 짧은, 6개월보다 좀 안 되는 짧은 기간 동안 공부를 할 때 저는 제가 컨디션 관리를 잘못해서, 그리고 식단 관리를 잘못해서 공부를 하지 못했었던 적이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시간을 다 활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단기 합격을 그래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행동을 할 때, 무엇을 먹을 때, 그리고 어떠한 곳에 갈 때, 그리고 내가 어떠한 행동을 취할 때 내가 이것이 과연 내일 내가 공부를 하는 데에 방해가 되지는 않는가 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곱 번째 생활 원칙으로 먹는 것을 조심하자, 내가 먹을 때도 조심하자, 바로 이것을 원칙으로 세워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여 또 여러분들이 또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공부를 하실 텐데, 그 공부를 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제가 세웠던 생활 원칙 7가지를 한번 나눠 보았습니다. 이 원칙대로 여러분들이 꼭 다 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원칙을 정해놓고 그 원칙대로 내가 잘 하고 있는지 점검하면서 공부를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한 가지 말이 있는데, 아마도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생활원칙 7가지를 관통하는 그러한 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누구인지를 조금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공시생입니다. 저 역시 그 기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할 때, 제가 공시생일 때 항상 스스로에게 물어봤습니다. 이게 과연 공시생다운 행동인지, 이게 과연 공시생다운 생각인지, 이게 과연 공시생다운 생활인지, 이것을 스스로에게 계속 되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판단하고 그렇게 생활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과연 공시생다운 삶을 살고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답할 수 있는 행동, 말이라면 여러분들은 아주 잘하고 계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 원칙도 공시생답게 살기 위해서 제가 세웠던 원칙들이었습니다. 이 원칙들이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합격을 빠르게 당길 수 있는 원칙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2022년 이제 시작되었는데 열심히 공부하여서 올해 꼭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공무원 시험 합격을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합격을 돕기 위해 올해도 열심히 편집하고 열심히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